가수 방실이가 향년 61세로 세상을 떠났다. 이날 오전 강화군의 한 요양병원에서 그녀는 우리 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방실이는 17년간 외경으로 투병해왔는데 2007년 외경으로 쓰러진 뒤 뇌경색으로 전신이 마비되었다. 그녀의 실력을 거의 이은 근황을 공개해 안타까움을 안했다. 당시 고혈압과 당뇨가 겹쳐 일반 병실과 중환자실을 오가며 여러 차례 큰 수술을 받았던 방실이는 뇌경색으로 인한 전신 마비가 온 상태였다. 그러나 당시 방실이는 바쁘더라도 아픈 데가 없었다. 어떤 징조도 없었다. 쓰러지면서도 말도 안 되다. 내가 왜 이러고 있나 싶었다며 인정을 못했지만 힘들까 포기가 되더라. 4년, 6년이 되니까 다른 건 없다. 너무 아프니까 이대로 죽고 싶었다. 어떻게 내가 16년째 일하고 있나 싶다고 심경을 토로하기도 했다. 방실이는 한때 음악계를 뜨겁게 달궜던 가수였다. 그녀는 1980년대 미팔군 부대에서 활동을 시작했는데 그 당시 그녀의 음악은 청춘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특히 1985년 박진숙 양정희 서울 시스터즈를 결성하면서 그녀는 더욱 큰 주목을 받았다. 첫차 백고동 청춘열차 등을 히트시키며 대중들에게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입증했다. 그리고 작년에는 그녀의 이야기가 공개되었다. 스타다큐 마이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삶과 음악에 대한 이야기가 다뤄졌다. 방실이는 노래에 대한 열정과 의지를 끝까지 보여주었다. 그녀는 뇌경색으로 인해 전신마비를 겪으면서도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자 했다. 그녀의 음악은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열정을 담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그녀가 세상을 떠났다. 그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방실이는 한국 음악계에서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녀의 음악은 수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었다. 그녀의 죽음은 음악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슬픔과 애도를 불러일으켰으며 많은 팬들과 동료 가수들이 그녀를 추모하고 조문을 표하고 있다. 가수 방실이는 음악으로만큼이나 따뜻하고 밝은 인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녀의 노래와 추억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며 그녀의 희생과 업적은 영원히 기억되어질 것이다. 현재 방실이는 인천 강화군 참사랑 장례식장에 마련된 백기호실에서 장례를 치르고 있다. 그녀의 가족과 팬들은 이 장례식을 통해 그녀의 삶과 음악에 대한 감사와 경의를 표하고 있다. 가수 방실이의 마지막 노래는 그녀의 존재와 음악적 재능을 기리는 의미로 그녀의 음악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자 한다. 그 노래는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전해줄 것이며 그녀가 남긴 가슴 뭉클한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함께 그녀를 기리며 그녀의 가족과 팬들에게 위로와 지지를 보내고자 합니다.